가을이 훌쩍 깊어지고 마음 한쪽에 미처 다 적지 못한 이야기들이 새어나오는 계절입니다. 긴 연휴 동안 가족들과 웃고 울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 트로트 씬에서 가장 뜨거운 장면이 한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집니다. 박서진과 유다이, 무대 위에선 정면으로 부딪히던 두 사람이 무대 밖에선 어깨를 맞대고 친구라는 이름을 나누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우정의 첫 장면이 10월 7일 밤, MBN 2025 한일가왕전 갈라쇼에서 생생히 기록됩니다. 마지막 라운드의 열기와 여운을 담아 톱7이 다시 모이는 한밤의 축제, 서로의 여정을 돌아보고 다음 챕터를 예고하는 이 무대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신곡을, 그것도 정식 발매 전에 단독으로 최초 공개합니다. 제목은 당신 이야기. 국민 히트메이커로 불리는 작곡가 윤명선이 박서진의 음색과 호흡, 한음 한음의 굴곡까지 계산에 맞춤 제작한 곡입니다. 팬을 향한 진심을 러브송의 언어로 옮긴 편지이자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늦게 건네는 고백 같은 노래. 말수 적은 사람이 가끔 보내는 길고 깊은 메시지처럼 이 곡은 과장 대신 진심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도입부는 속삭이듯 아슬아슬하게 시작해 후렴에 이르면 사랑이란 끝내 점을 찍지 못하는 문장처럼 이어진다는 감각으로 폭발합니다. 거친 감정은 절제하고 대신 불빛처럼 오래 남는 울림을 선택한 박서진의 보이스가 곡의 중심을 단단히 붙잡습니다. 스트링은 생각보다 절제되어 있고 어쿠스틱 악기들이 공간을 비워주는 사이 그가 늘 장점으로 평가받아온 발음의 정확도와 섬세한 비브라토가 이야기하는 노래의 미학을 완성합니다. 가을밤, 누군가의 이름을 조용히 부르는 듯한 한 소절이 끝나면 객석은 자연스럽게 숨을 고르고 그 사이로 박수와 함성이 파도처럼 번질 겁니다. 갈라쇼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95즈의 깜짝 변신입니다. 한국 대표 박서진, 일본 대표 유다이가 나란히 MC석에 앉아 서로의 언어로 인사를 건네고 서로의 음악을 자신만의 언어로 해석해 소개합니다. 경연 기간 내내 세 번의 맞대결을 치렀던 두 사람은 경쟁의 긴장감을 모두 체험한 사이다운 노련함으로 분위기를 이끕니다. 무대 위에서는 박서진의 장구가 전통의 리듬을 가른다면 유다이의 고음은 록 발라드의 파도를 그립니다. 그런데 마이크를 잡고 관객을 바라보는 순간만큼은 두 사람 모두 좋은 친구의 얼굴로 돌아옵니다. 서로의 음악을 존중했고 그래서 더 치열하게 싸울 수 있었다는 한 문장이 오늘의 콘셉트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자막이 됩니다. 어깨에 팔을 얹은 two shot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국경과 장르, 언어의 벽이 음악 앞에선 얼마나 얇아지는지 그 장면이 증명합니다.
방송을 앞두고 나온 뒷이야기도 꽤 사랑스럽습니다. 유다이가 10월 11일 서울 잠실학생체육관에서 열리는 노벨브라이트 콘서트에 박서진을 전격 초대했고, 빡빡한 스케줄을 쪼개어 박서진이 친구 찬스로 객석과 무대를 오갈 계획을 세웠다는 소식. 매진을 기록한 일본 밴드의 내한 무대에 한국 트로트의 간판이 깜짝 등장한다니, 이 매칭만으로도 벌써 SNS feed를 달굴 핫클립의 그림이 그려집니다. 한일 가왕전이 시즌을 마쳤다고 해서 서로의 음악적 세계가 문을 닫는 건 아니라는 사실. 갈라쇼는 그 연장선에 있는 첫 퍼즐입니다. 무엇보다 당신 이야기의 첫 공개가 지니는 상징성은 큽니다. 경연 내내 장르의 경계를 넓혀온 박서진이 결국 가장 박서진다운 방식으로 귀환한다는 점, 과장된 포즈 없이 정면에서 감정과 마주하는 노래, 서사를 끌어가는 호흡, 말마들 살리는 디테일. 무대를 집처럼 느끼게 하는 가수라는 별명은 이런 지점에서 탄생합니다. 그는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서 노래로 관계를 회복시키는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당신 이야기는 팬송이자 러브송이지만 더 넓게 보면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지금 이 시기에 관객과 맺고 싶은 약속의 형태이기도 합니다. 당신과 나의 시간을 연결하겠다는 선언. 그래서 이 곡은 발매 공지보다 먼저 무대로 걸어 나옵니다. 노래의 첫 청취를 방송에서, 그것도 경연을 함께한 동료와 관객 앞에서 택한 선택은 박서진식 진정성의 문법입니다. 유다이와의 MC 호흡에도 작은 장치들이 숨어 있습니다. 서로의 대표 무대를 서로의 언어로 한 줄씩 소개해주고 관객에게 건네는 멘트에 상대의 이름을 꼭 넣는 식의 배려. 유다이는 박서진을 본화하고 단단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박서진은 유다이를 무대 위의 에너지와 무대 밖의 예의를 동시에 갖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누군가의 장점을 정확하게 언어로 해주는 행위가 얼마나 큰 선물인지 두 사람은 무대 진행으로 그 사실을 증명합니다. 화면에는 공연장 전체를 가로지르는 통역 자막이 흐르겠지만 진짜 통역은 표정과 눈빛이 할 겁니다. 그 표정이 만들어내는 신뢰가 오늘의 갈라쇼를 감동이라는 장르로 옮겨놓습니다. 관객과 시청자가 반응할 포인트도 분명합니다. 첫째, 신곡의 후구 후렴에서 사랑이 끝나지 않는 이야기라는 이미지를 돌려쓰지 않고도 그 기분을 정확히 재현하는 멜로디 라인이 귀에 꽂힙니다. 둘째, 95즈의 케미. 라이벌 구도를 가장 매력적인 우정서사로 전환시키는 순간 팬덤은 서로의 경계에서 만납니다. 해시태그라면 #서유우정라디오 #당신 이야기 첫 공개 같은 키워드가 자연스럽게 피어오를 겁니다. 셋째, 갈라쇼의 구성이 가진 완결감. 한 시즌을 사랑해준 시청자에게 보내는 휘장 같은 무대들, 각 팀의 킬링 파트만 모아 편곡한 메들리, 미공개 비하인드 클립, 출연진 전원의 시그니처 포즈로 끝나는 엔딩.
이쯤이면 시즌의 마지막 장으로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남기는 메시지도 선명합니다. 우리는 오래도록 경연을 승패의 프레임으로만 소비해왔습니다. 그러나 음악이 던지는 질문은 늘 그보다 큽니다. 다름을 어떻게 듣고 존중할 것인가, 누군가의 언어를 내 입으로 옮길 때 어떤 책임을 가질 것인가. 박서진과 유다이가 MC석에서 나누는 작은 멘트 하나하나가 이 질문들에 대한 모범 답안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경쟁의 끝에 남겨진 건 점수표가 아니라 사람, 그리고 관계라는 사실. 오늘 밤 갈라쇼는 그걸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의 신곡이 왜 지금이어야 하는지에 대해. 한 시즌 동안 그는 장구와 민요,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들며 확장된 스펙트럼을 증명했습니다. 그 확장을 가능하게 한 건 화려한 기교가 아니라 말의 온도를 지키는 태도였습니다. 당신 이야기는 그 태도의 결정체입니다. 차분히 시작해 끝내 덜어내지 못하는 마음을 택하는 구조, 문장처럼 흐르는 멜로디, 그리고 들려주려고 애쓰기보다 들어주려는 마음이 앞선 보컬. 이 곡으로 그는 가창에서 서사로 한 걸음 더 들어갑니다. 노래가 끝나도 객석에 오래 남는 건 그래서 멜로디보다 문장이고 박수보다 숨먹 같은 정적일지 모릅니다. 한일가왕전은 막을 내렸지만 음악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10월 7일 밤, 시즌을 닫고 시즌 2를 여는 같은 순간 그 중심에 박서진의 첫 고백이 있고 그 고백을 지켜보는 유다이의 미소가 있습니다. 국경을 건너온 우정이 스테이지의 문장을 어떻게 바꾸는지, 신곡의 첫 소절이 우리 각자의 당신에게 어떤 메시지로 닿는지 오늘 밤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10월 11일 잠실의 함성 속에서 다시 만날 또 하나의 장면까지. 음악은 늘 다음 페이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을에도 그 페이지가 조용히 넘겨지길 바랍니다.